벌써 5주째 날벼락이라. 집값 불길한 조짐이 있다. 무슨 말일까요? 일단 이 지표를 먼저 한번 보시죠. 전국 아파트 매매가 변동률입니다. 벌써 5주째 하락하고 있습니다. 2024년 11월 18일부터 아파트 값이 떨어지기 시작하더니 이번 주 12월 16일 이번 주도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낙폭을 늘렸습니다. 0.01%가 시작이었다면요. 지금 0.03%까지 떨어졌어요. 굉장히 빠른 속도로 떨어지고 있죠. 야, 이것을 보니까 시장에서는요, 결국은 집값이 떨어질 모양이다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12월이잖아요. 비수기입니다. 1월도 비수기고 비수기에다가 경기가 나쁜 게 여기 하나 덮쳐 있습니다. 여기에 비상계엄과 탄핵 정국까지 같이 겹쳐 있어요. 그러니까 악재가 이렇게 켜켜이 쌓여 있다는 뜻이, 켜켜이 쌓여 있으니까 사람들이 안 움직이는 거예요. 이게 떨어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말입니다. 그러니까 집값이, 전국 집값은 계속 5주 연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또한 말입니다. 또한 수도권 아파트도 이제 지난주가 0.00%였거든요. 이번 주도 0.00%입니다. 보합을 유지한다는 거죠. 지난 8월 12일만 하더라도 0.18% 올라가고 9월 9일에도 0.15% 올라갔는데 수도권 아파트 매매가 변동률은 결국 보합, 보합, 보합을 기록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럼 서울은 어떻게 됐을까요? 서울도 마찬가지입니다. 낙폭을, 상승폭을 굉장히 줄였습니다. 2024년 12월 16일 현재를 보면 0.01 올라갔습니다. 지난주는 0.02가 올라갔거든요. 39주 연속 상승을 하고 있지만 지난 8월 12일 0.32%까지 올라갈 때에 비하면 굉장히 많이 떨어졌죠. 물론 말입니다. 이 지표들이 과거 2022년 12월 26일 마이너스 0.74, 뭐 2023년 1월 2일 마이너스 0.67 이렇게까지는 가지 않을 겁니다. 서울 아파트만 그런 것이 아니라 수도권 아파트도 마찬가지고 전국 아파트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까지 폭락이라는 신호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요, 상승폭을 확 줄이고요, 낙폭을 키우고 있다는 것은 사실이니까요.
게다가 시장은요, 앞으로 낙폭을 더 줄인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상승폭을 더 줄인다. 아니 하락으로 떨어진다. 이렇게까지도 이야기합니다. 서울 같은 경우를 한번 보면요. 일단 매물이 굉장히 많아요. 매물이 안 줄어듭니다. 2024년 12월 19일 현재예요. 88,963건이나 됩니다. 서울에 85,000건이 넘으면 매물이 과잉됐다 표현하거든요. 그런데 88,963건이면 엄청난 거죠. 연초 말입니다. 73,929건에 비하면 20.3%가 늘어난 거고요. 건수로 보더라도 15,034건이 늘어났습니다. 매물이 많다는 것, 팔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은 결국 말입니다. 매수자 우위 시장이 된다는 뜻이에요. 매수자 우위 시장은 매수자가 큰 소리를 칠 수 있는 시장이라는 거예요. 매물이 많으니까 골라서 매수할 수 있다는 뜻이죠. 이것은 여러분 결국은 집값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서로 팔려고 하니까 뭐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계약서 쓰는 당시에 가서 500만 원만 내려주시죠. 그러면 매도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휴 한숨 한번 쉬면서 그러시죠. 그렇게 갈 수 있다. 그게 매수자 우위 시장입니다. 지금 그 매수자 우위 시장이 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인지 월별 거래량도 뚝뚝 떨어졌어요. 12월은 지금 처참합니다. 12월은 벌써 지금 현재 517건밖에 안 됩니다. 이게 뭐 다 겹쳐 있죠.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비수기에다가 경기 침체에다가 탄핵 정국에다가 다 겹쳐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많이 떨어져요. 지난 7월에는요. 서울 아파트 월별 거래량이 9,210건이나 됐습니다. 그런데 9월에는 3분의 1 토막이 났어요. 3,136건. 예, 11월도 지금 많아봤자 4,000건은 안 될 거라는 게 시장의 예측이에요. 그런데 12월은 더 심각하죠. 그러면 금액은요. 아마 거래 평균 금액, 평균 거래 금액은 점점 떨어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현재까지는 9월이 최고치입니다. 12억 5,023만 원. 최고치인데 10월에는 12억 666만 원까지 됐고요. 11월에는 11억 9,086만 원, 12억까지는 갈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가격이 많이는 아니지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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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고 있는 그런 모양새 보이시죠? 게다가 월세값도 이제 0.0까지 떨어졌습니다. 사실상 81주 연속 상승한 81주 연속이에요. 81주면 52주가 일반적으로 1년이잖아요. 그러면 81주면 1년하고도 6개월 이상.
6개월 이상 계속 상승하다가 이제 0.00으로 멈춰서기는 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는 집값이 조금 더 빠질 수 있다. 이게 불길한 조짐이란 뜻입니다. 지표를 보면 절대 거짓말은 하지 않더라고요. 지금 현재까지 집값이 비수기에 아마 탄핵 정국까지 겹쳐서 게다가 경기 침체까지 겹치니까 더 떨어진다. 문제는 여러분, 시장에서는요, 많이 떨어질 수도 있다, 이런 전망도 나옵니다. 많이 떨어질 수도 있다. 무슨 얘기냐고요? 이게 탄핵 정국이 길어지잖아요. 길어지면 실제로 박근혜 대통령 때 집값이 떨어졌거든요. 많이 떨어졌습니다. 1% 이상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정국도 길어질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 바람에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적어도 앞으로 3개월간은 집값이 과거하고는 다른 모양새를 나타낼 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때문에 여러분 시장 우리는 철저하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즘 같을 때는 진짜 철저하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게다가 이게 진짜 애매한 게 분명히 탄핵 정국에서 집값은 떨어져요. 그런데 탄핵이 인용이 되잖아요. 그러면 집값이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좌파 쪽에서 권력을 잡을 때는 집값이 다 올라갔거든요. 예, 문재인 정부 때도 많이 올라갔죠. 노무현 정부 때도 많이 올라갔거든요. 좌파 쪽에서 집권을 하면, 우파 쪽에서 집권하면 집값은 안정성을 가져갑니다. 예, 그래서 탄핵이 기각이 된다면 또 다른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아마 요즘 집을 사는 데 있어서는요, 불안감이 굉장히 클 겁니다. 제가 집값 불길한 조짐이라는 게 이런 모든 것을 통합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 일단 지금은 관망세다. 그게 지금 시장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 말씀 마지막으로 드리겠습니다. 그만큼 시장의 불안감이 크다는 뜻이죠. 그 불안감에 우리가 편성돼서 무리하게 시장을 가지 말자 하는 뜻으로 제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